어, 이거는 여름에 어, 이걸 시원하게 해서 자, 어, 얼음물 십 분, 냉동실 삼십 분. 빠르고 오래가는 쿨링 효과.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목에다가 하는 거. 어, 친환경으로 만들어져 있고 피씨엠 성분. 십팔 도씨 상온 냉각. 착용감을 높이는 seamless 공법. 야외에서 운동할 때, 출퇴근 등교할 때. 올여름 되게 덥다고 하는데 반복 사용 가능하고 계속 냉각. 음. 이게 화이트, 블루 두 가지가 들어있네. 음, 더위 타는 우리 용님 때문에 이거 하나 진짜 사다 놔서 밤에 해줘야 될지도 모르겠네. 아, 사이즈가 또 엠, 엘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구나.
주방의 후드 청소자 욕실 곰팡이 제거됩니다.
음,
담벼락 문지를 일이 없습니다.
음, 이건 또 색깔이 또 화이트로 되어 있네.
욕실 청소됩니다. 곰팡이 제거제.
엘로 사야겠네. 여름 밤에 좀 더우니까 이런 걸 사서 좀 목에다 감싸고 잠잘 때 자면은 조금 더 숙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오삼 추천!